다 함께 하나, 둘, 셋! 네, 인천 시민을 위한 풍요로운 발전과 함께 기쁜 일, 즐거운 일만 가득한 착공식이 되길 바라면서 서로 함께 이 순간 기쁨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티인 기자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 음악 소리 들리시나요? 저는 지금 검단 신도시 이제 공사 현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인천 지하철 연장선 착공식 행사가 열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이 나왔고요. 현장 모습, 현장 영상 생생히 한번 전해드릴게요. 이제부터 영상으로 살펴보시죠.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자 인천 서구 소속 신동근 국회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의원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신동근 국회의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신동근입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어, 간만에 따뜻하고 또 그러면서도 청명한 이런 날에 우리 박남춘 시장님, 신은호 의장님 모시고 어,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착공식을 갖게 된 걸 진심으로 또 어, 축하드리고 또 여기 계신 우리 주민과 함께 에, 대단히 기쁩니다. 그 일 호선이 이렇게 오늘 착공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고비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이제 한번 기본계획이 변경됐다고 그랬는데 그 당시 유정복 시장 당시에 이게 이 지구가 취소되면서 어, 역사 하나를 줄였어요. 그래서 역사 두 개만 하는 걸 갖다가 우리 원당 지역에 역사 복원을 해야 돼서 어, 십칠 년이었는데 그 당시 유정복 시장 당시에 어, 제가 우리, 어, 지금은 남동구 국회의원인 맹성규 의원이 그 당시에 제이 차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복원되는데 돈이 팔백오십억이 들어가고, 그리고 신도시가 늦어지다 보니까 기본 사업비가 팔백칠십칠억이 더 들어가서 총 천칠백이십칠억을 더 들어가는데 이게 누가 분담할 건지, 인천시가 분담할 건지 도시공사, 인천도시공사 이 분담 비율 가지고 서로 아주 난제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 어, 이걸, 어, 국토부가 잘 해결돼서 기본계획이 변경돼서 차질 없이 오늘 이렇게 있었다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게 이천이십육 년, 어, 유월에 완공되게 돼 있는데 일 년 반이나 땡겼습니다. 이천십사, 아, 이십, 어, 이십사 년까지 이게 완공되게 됐는데 우리 박남춘 시장님께서 힘을 써주셔서, 어, 대폭 단축시켜서 하게 됐다는 말씀드리겠고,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뒤에 이렇게 돌아보면 벌써 어, 아파트가 다 들어섰습니다. 제가 지역구번으로 참 걱정스럽습니다. 오늘 기쁜 날이기는 합니다만은 신도시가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제 착공을, 완공이 돼야 될 시점인데 이제 착공을 하게 되고, 또 서울로 가는 도시철도 오, 어, 인천, 아, 서울 도시철, 어, 서울 지하철 오 호선 문제도 그렇고, 또 구 호선의 공항 직결 문제도 여전히 어, 매듭을 완전히 짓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박남춘 시장님, 아, 예, 어, 박남춘, 박원순 시장님, 박원순 시장님하고는 상당 부분 어, 접근을 했습니다만은 또 시장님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뒤에 여러 가지가 표류되고 있는데, 자, 지난주에 김우영 정무부시장을 불러서 이 문제와 같이 협의했고, 어제는 최기주, 어, 어, 대강위 위원장을 옆 지역인 김주영 의원 그리고 박상혁 의원과 함께 어제 만나서 구 호선 문제 또 오 호선 문제, 그뿐만 아니고 대강위가 원당 태리강 문제라든지 일산대교에서 뚝 끊어진 문제, 도로 연결 문제까지 포함해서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같이 협의했다 말씀드리겠고, 조금씩 늦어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차질 없이 어, 교통 인프라가 완성될 수 있도록 여기 박남춘 시장님과 같이 협의해서 어, 잘 해나가겠다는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박남춘 시장님도 심혈을 기울여서, 기울여서 우리 이 검단과 서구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를 이십오 년까지는 반드시 완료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아마 내일쯤 여러 가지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 동네 모든 걸 좋은 것만 가질 수가 없어요. 또 나쁜 걸 없애기 위해서는 또 소각장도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보면 주민들은 대개는 좋은 것만 있고 나쁜 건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도 표 계산하지 않고 이 박남춘 시장님과 함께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은 주민을 설득하고, 설령 주민 여러분께서 수긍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끝까지 소통해서 우리, 어, 검단과 인천의 또 서구의 발전을 위해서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 주민들께서 함께 해주실 것을 당부의 말씀드립니다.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다시 한번, 어, 어, 오늘의 착공식을 축하드리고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말 난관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뒤에서 애써주신 많은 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귀한 말씀해주신 신동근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함께하는 서구, 소통하는 서구를 만들고 계신 이재현 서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를 모시겠습니다. 네, 이재현 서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이재현 서구청장입니다. 정말 날씨, 이 가을 날씨의 최고의 날씨죠? 네, 날씨만큼 정말 기쁜 날입니다. 드디어 우리 검단 지역에, 이 검단 신도시에 희망의 터로 예, 바뀌는 모습의 상징적인 표현 하나를 꼽는다면 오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천도시철도 핵심 노선이죠. 일 호선이 드디어 착공식을 예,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다, 있었습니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척척 이렇게 착공과 함께 일이 착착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검단하면은 생각나는 가장 어려움은 교통 문제였습니다. 작년에 시장님 모시고 현장에서 시장님께 보고를 드렸는데 시장님께서는 이미 파악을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가슴이 아프다 하시더니 척척 이렇게 어, 우리 검단의 교통 문제를 해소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힘내시라고 우리 시장님께 큰 박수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지역구 의원님, 최고위원님으로서 얼마나 혼신의 노력을 다하십니까? 우리 신동근 국회의원님, 아까 축사에서도 이렇게 애절하게 여러 가지를 다 이렇게 아픔을 갖고 이 부분을 해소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신동근 국회의원님께도 예, 큰 박수 여러분 주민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은호 의장님, 그리고 김진규 시의원님을 비롯한 시의원님, 또 여야를 넘어서 또 우리 그 시의원님과 함께 구의원님, 그리고 예, 인천광역시 네, 종합건설본부 본부장님 관계자와 함께 특히 인천도시공사와 엘에이치 본부 사장님과 본부장님 관계자분들께 축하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 검단이 어, 십오만 지금 육천 명이 지금 살고 계시는데 신도시가 들어서면 또 십팔만이 더 들어서게 됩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희망의 땅, 정말 대한민국을 이끄는 그 도시가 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더 역량을 모으는 그러한 착공식이길 빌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힘차게 귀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이재현 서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소통 일 번가 서구를 위한 의정을 펼치고 계시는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무대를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서구의 의장 송춘규입니다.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착공식을 오십오만 구민과 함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하나 아울러서 오늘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도시철도 일 호선 연장 사업을 착공을 위해 애써주신 박남춘 인천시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까 신동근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 인천 서구는 앞으로 변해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오 호선과 구 호선 또 청라 칠 호선 연장 사업, 조금 전에 박남춘 시장이 말씀하셨던 삼연륙교 시월 이십이일 착공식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 노선 등 여러 가지 사업이 우리 인천 서구에 많이 걸려 있습니다. 이런 사업을 풀기 위해서는 최고위원으로 계시는 신동근 의원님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볼 때 아주 우리 서구민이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박남춘 시장님과 신동근 의원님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이 도시철도 일 호선 영장, 연장 착공식이 준공식 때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께서 감사의 말씀 축사를 통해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송춘규 구의회 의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오늘 날씨가 청명합니다.
네, 지금 착공식 현장 계속 영상 찍고 있고요.
지금 햇빛 때문에 앉아 계실 때 좀 불편함이 있으실 텐데요.
뭐 내 외빈 인사들의 이 여러 가지 인사 말씀, 박수, 인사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인천도시철도 검단 연장 건설사업 착공식의 세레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세레모니 이제 시작한다고 합니다.
착공 세레머니와 함께 기념 촬영이 있겠고요.
한번 보시죠.
퍼포먼스를 위해 제가 지금 호명해드리는 분께서는, 내비분께서는 앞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남춘 인천광역시장님, 신은호 인천광역시의회 의장님, 신동근 국회의원님, 김진규 인천광역시의회 의원님, 이재현 서구청장님, 송춘규 서구의회 의장님, 이승우 인천도시공사 사장님, 정희윤 인천교통공사 사장님, 장종우 엘에이치 인천지역본부장님, 한기용 인천광역시 도시철도건설본부장님,
아마 저 위에서 뭔가가 탁 하고 내려올 것 같고요. 뭐 인천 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착공을 축하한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네, 호명해드린 내빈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세레모니는 뭔가 버튼들 탁 누르면 그것과 함께 뭐 폭죽이 터질지는 모르겠는데 그것과 함께 저 위에서 말씀드렸던 플래카드 같은 게 내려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내빈분들께 장갑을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장갑을 껴주시고요. 네, 오늘 정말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건설 사업 착공식이 이제 하이라이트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뻔해요. 그렇죠. 이제 장갑을 끼고 있죠. 왜냐면 이런 착공식, 뭐, 음, 어떤 시작을 알리는데 저렇게 버튼 누르면서 하는 세레모니가 가장 일반적이기 때문이에요.
네, 착공식을 축하하면서 자, 이제 세레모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착공식이 거의 다 끝나갑니다.
네, 주민 대표분들께서는 잠시 앞쪽으로,
이태림, 이태림 회장, 백진기. 이태림 회장님 나오세요. 백진기 회장님 나오세요. 우리 주민 대표분들 몇 분 나오셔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태림 회장님, 백진기 회장님 함께 해주십시오.
네, 우리 주민 대표분들께서도 앞에 함께 무대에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태준 회장님 계십니까? 네, 앞쪽으로 나오셔서 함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준비해드린 장갑을 다 착용해 주시고요. 자, 준비가 되셨으면 앞쪽에 있는 터치 버튼에 손을 얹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만 외치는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함께 하나, 둘, 셋을 외쳐주시면 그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 함께 하나, 둘, 셋! 네, 인천 시민을 위한 풍요로운 발전과 함께 기쁜 일, 즐거운 일만 가득한 착공식이 되길 바라면서 서로 함께 이 순간 기쁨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신속하게, 더 편리하게, 더 안전하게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 검단 연장선 건설 사업의 착공식 세리머니가 진행이 됐습니다. 자, 착공 세리머니를 함께해 주신 여기 내외 귀빈분들께서는 잠시 자리해 주셔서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현재 자리에 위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잠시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기념사진 촬영이 있도록 하겠고요. 내빈분들께서는 터치 버튼에 손을 살짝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착공식 다 끝났고요.
네, 버튼에 손을 얹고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뭐 찍는 거는 굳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앞에 카메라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세레모니에 내려왔던
자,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오른손을 들어서